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엘르 실크 넥타이 마스터. 남자 명품 넥타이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실크 소재가 당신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32,680원의 특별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4위입니다. 결혼을 앞둔 아버님께 최고의 선물을 명품 혼주 넥타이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고급 넥타이핀과 특별한 케이스 포장으로 품격을 더했습니다. 50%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세요. 3위입니다. 부드러운 무광 혼방 소재의 어버너 넥타이. 세련된 11가지 컬러로 당신의 품격을 높여줄 거예요. 지금 15% 할인된 13,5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엠스코프 브로치 스트라이프 넥타이 MN446으로 당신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세련된 스트라이프 패턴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단돈 17,900원으로 멋을 더하세요. 1위입니다. 듀퐁 클래식 넥타이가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멋을 아는 남자를 위한 명품 넥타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15% 할인된 58,000원의 듀퐁의 품격을.